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언젠가 텔레비전에서 티베트 불교를 믿는 한 티베트 사람이 신전이 있는 라싸까지 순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도 차를 타고 가거나 걸어서 가는 것이 아니었죠. 이른바 삼보일배의 오체투지를 하면서 순례를 했습니다. 삼보일배란 세 걸음을 걷고 한 번 절하는데 절도 그냥 절이 아니라 온몸을 땅에 대는 오체투지의 절이었습니다. 수천 킬로미터를 그렇게 절하면서 걸어가니 벌써 수년째 그렇게 삼보일배 순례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처음에는 감탄했습니다. 얼마나 신심이 깊으면 저렇게 노력하면서 순례하나 하는 생각 때문이었죠. 하지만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니 안타깝기도 하고 우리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그 순례자야 스스로의 신념을 하는 것이니 잘잘못을 따지거나 그를 판단하는 것은 올바른 태도는 아닐 겁니다. 오히려 자신이 믿는 진리를 위해 저렇게까지 애쓰고 수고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격려를 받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를 보며 안타까웠던 것은 그렇게 노력한다고 구원받을 수 없는데 하는 생각에서였고, 주님께 감사했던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기에 우리는 저들처럼 수고하거나 순례하지 않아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너무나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종교가 그들이 말하는 구원에 이르기에 무언가를 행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불교도 이슬람교도 힌두교도 모든 종교에서 행함을 강조합니다. 그들의 노력과 수고로 구원받는 자력 종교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참 진리인 기독교는 타력 종교입니다. 내 힘과 수고와 노력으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것. 그때 주님의 능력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제가 불교의 승려가 아닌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제가 티베트에서 태어나 그런 순례를 하지 않아도 되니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요. 바울은 이 복음 이신득의를 깨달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건 역시 그의 노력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생각도 아니었습니다. 남에게 배우거나 전해 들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그에게 주신 계시의 말씀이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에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러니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천국에 갑니다. 어느 훌륭한 선생님의 가르침이나 어떤 성, 좋은 성경 공부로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한 분 예수님의 생명만이 구원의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이것이죠. 예수님께서 당신의 생명을 값으로 지불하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는 구원받은 자답게 살면 됩니다. 의인이 되었으니 의인답게 사는 것. 이것이 우리 할 일입니다. 오늘은 이른바 불금입니다. 불금이라고 나에게 이처럼 놀라운 은혜를 주신 주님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주일날 꼭 주님께 나와 예배를 드리시고 이왕이면 이 불금을 성령의 불로 지펴보세요. 더구나 단일 기도의 중입니다. 주께 나와 주님을 예배함으로 진정한 불금을 맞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시니 고맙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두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주 안에 승리하고 행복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